일반적인 선생님들하고는 좀 다를 것 같아요. 저희는 일단 회진 시간이 엄청 길고요. 회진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눕니다. 병이 어때요? 결과가 어때요? 앞으로 치료가 어때요? 이런 얘기보다는요, 그분들의 기분을 물어보고, 그분들의 원하는 걸 물어보고, 그분들의 삶을 물어보고, 가족을 물어보고, 또 가족들을 챙기고, 환자와 주변 가족들하고 다 같이 얘기를 나누는 식으로 저희가 진료가 되고요. 호스피스 완화의료라는 것은 팀으로 움직입니다. 의사, 또 간호사, 사회복지사, 원목실의 목사님, 전도사님, 또 자원봉사자분들 다 같이 환자를 보기 때문에 이 호스피스 완화의료의 어떤 모토 자체가 전인적인 돌봄이거든요. 의학적인 것 외에도 그분의 심리사회적인 거, 영적인 거, 그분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까지도 돌봐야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진료는 다학제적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집니다. 제가 의학적인 부분을 보지만 어, 제가 의학적인 부분을 얘기하면서도 그들의 어떤 심리사회적인 부분들도 얘기하기도 하고요. 또 그들의 어떤 영적인 어려움도 제가 들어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그분들과 앉아서 잡담을 떨기도 하고요. 이 모든 영역에 많은 사람들이 종사하지만 각각의 영역들이 이제 딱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회진 돌 때를 보시면 굉장히 잡담을 많이 합니다. 예를 들면 오늘도 어떤 어머님과 얘기하면서 파마가 참 잘 나오셨거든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머니 참 너무 파마가 잘 나왔어요. 그럼 어머니가 웃으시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이제 회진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의 어떤 포인트랄까, 회진에서 어떤 얻고자 하는 부분이랄까, 이런 것들은 보여지는 건 웃음이고요. 이제 그분들이 웃는다는 것은 만족도를 느낀다, 또는 삶의 마지막에 있지만 그래도 삶의 의미 안에서 기쁨을 찾는다, 이런 거기 때문에 웃음을 좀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해요. 일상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 그런 것들이 저희 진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설명드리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사는 얘기를 합니다. 예. 보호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처음에 저를 만났을 때 물어보는 건 사랑하는 가족이, 나의 아이가, 나의 남편이, 나의 아내가, 나의 어머니, 아버지, 형제, 자매가 얼마나 오래 살 수 있어요. 그런 대화. 남에게 해보지 못한 대화죠. 왜냐하면 다른 과에서도 분명히 기대여명을 듣고는 오십니다. 그러나 다른 과에서 기대여명을 예측을 하실 때에는 저희 예측보다는 좀 길게 듣고 오신 분이 많아요. 또는 기대여명을 전혀 못 듣고 오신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를 보면 이제 가장 먼저 물어보시는 거는 얼마나 남았어요? 뭘 정리해야 될까요? 뭘 준비해야 되죠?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어떤 게 남았는데 이런 걸 어떻게 처리하면 좋아요? 은행 업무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그 다른 의사들에게 상의하지 못한 부분들을 저에게 많이 말씀해 주시고요. 그런 부분을 통해서 조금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기대여명을 판단하는 의학적 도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개발된 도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뭐 하나 딱 떨어지는 게 사실 없습니다. 제가 늘 예측할 때 말씀을 드려요. 사람의 생명이라는 거는 무 자르는 것처럼 딱 잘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그러나 저의 경험과 또 그 중에서 좀 잘 맞는 도구를 이용해서 제가 예측은 해드려요. 예측을 해드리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고민을 하셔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잘 보내실 수 있을까? 우리의 시계와 이 말기암 환자들과 가족들의 시계는 전혀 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정확하게 예측을 하려고 노력하고요. 그게 듣기 힘드시더라도 될 수 있으면 처음 면담에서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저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그 이후의 계획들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거를 처음에 말씀드리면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특히 자녀를 둔 부모 같은 경우는 어린아이들의 어머니 아버지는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죠. 그러나 그거를 말씀드려야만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시간의 부피를, 이 덩어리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을지 우리가 그 다음부터 계획이 세워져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한 달 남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한 달을 어떻게 쓸 수 있을지, 육 개월이면 육 개월 어떻게 쓸 수 있을지, 그거를 잘 사용해야만 결국에 아이는 마지막까지 삶을, 또는 환자들은 마지막까지 삶을 잘 살 수가 있고, 앞으로 살아갈 가족들은 이 시간을 잘 보내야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초면에 그 말씀을 드리고 그 이후의 계획들을 같이 세워갑니다. 이게 사실은 각 개인마다 다 달라요. 정말 달라요. 왜냐하면 각 개인의 소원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나는 통증만 잘 조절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는 입원을 원해요. 그러면 병원에 입원하시는데, 또 어떤 분들은 집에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주 전에 임종한 열여덟 살짜리 아이의 소원이 집에 가는 거였어요. 얘는 게임을 정말 좋아했던 애인데 한 번만 더 집에 가서 게임하는 게 소원이었는데 그 아이는 이제 끝내는 사실 집에는 못 갔어요. 우리가 굉장히 노력하지만 이 몸이 받쳐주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반면에 또 어떤 환자분은 어, 컨디션에 대해서 집에 가시는 경우는 이제 펑펑 울기도 하세요. 난 드디어 집에 갈 수 있다. 그럼 맞은편 환자도 우세요. 나도 가고 싶은데 자기는 못 가니까. 그런 여러 가지 소원들이 있어요. 또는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도 합니다. 어, 마지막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에요? 우리가 이걸 보통 레거시라고 그러는데, 마지막 남겨진 어떤 나만의 과업 또는 유산이라고도 말해요. 지금 기억나는 거는 삼, 사 년 전쯤에 여자분이셨는데, 요 여자 환자분의 시어머니가 제 환자였어요. 시어머니는 정말 간병을 잘하셨어요. 시어머니를 간병하시고 시어머니가 임종을 하시고, 요 분이 소화가 안 돼서 좀 병원에 가볼까? 내가 시어머니 간병하다 몸이 좀 안 좋아졌나? 근처 병원에 갔더만 음, 소화불량인 것 같다. 소화제를 처방받았는데 낫지 않아서 큰 병원 갔더만 췌장암 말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어머니 간병한다고 자기는 아프신 줄 몰랐고, 그래서 이분도 저한테 입원하셨어요. 이분의 아들이 이제 곧 결혼하게 된 거예요. 아들 결혼식이 참석하는 게 꿈이셨어요. 아들이 결혼식을 땡겼어요. 그래서 최대한 땡겼어요. 엄마가 너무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어, 결론은 아들 결혼식 하루 전에 임종을 하셔서 하루 전에 아들과 며느리 될 분이 오셔서 엄마한테 인사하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혼식은 진행을 해라. 그게 어머니 원하시는 거다. 그래서 임종을 하시고 어머니는 하루 동안 영안실에 계셨고 아들은 결혼을 하고 와서 장례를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시간의 덩어리를 어떻게 쓸 것인지는 이제 가족과 환자들의 소원과 무엇이 원하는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공통점은 가족들과 함께 있고 싶어 하고 집에 가고 싶어 하는 분도 많고 어떤 자신의 마지막 과업을 또 남기고 싶어 하는 마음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 사업을 처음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아이가 한 명이 있습니다. 골육종이라는 병을 진단을 받고 원하는 대학교를 붙었지만 한 번도 대학교를 가보진 못하고 수술을 받고 항암을 받고 방사선을 받고 더 이상 안 됩니다 해서 저희한테 왔고 거의 백 일쯤 있었어요, 저희랑. 그 아이가 우리 병동에 있을 때 별명이 봄날의 햇살. 그날은 펑펑 울면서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 죽을 때 많이 힘들까요? 죽을 때 많이 숨이 찰까요? 그 제가 물어봤어요. 그게 왜 궁금해? 그랬더니